예, 찬송가 사백팔십이 장 찬양 드리시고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복 주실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영혼 구원하신 주 찬양하겠네. 땅 위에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에 저 하늘의 천사들 다 화답하겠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만왕의 왕 되신 주 나 찬양하겠네.
거룩한 하늘 노래 들려올 그때에 참 그립던 주님을 반가이 대하리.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아멘. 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예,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구십팔 편입니다. 시편 구십팔 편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구십팔 편에는 이제 시라는 표제어가 있어요. 예, 시라는 표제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이제 시는 그 은유적 표현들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어, 그 표현들로 통하여서 어, 우리가 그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을 예, 현실적인 것으로 이제 알아먹어야 되는 거죠.
예.
그죠? 그리고 어, 구십칠 편하고 어, 굉장히 예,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십구 편도 굉장히 비슷해요. 내용 자체들이 다, 다 하나님의 이 다스리심, 하나님의 구원에 관련되어져 있는 이 내용들입니다.
이 구십팔 편은요, 이제 크게는 두 부분으로 이 나뉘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하나님의 이 구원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사 절부터 구 절, 뭐 정확하게는 이제 팔 절이겠죠. 사 절부터 팔 절까지는 어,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된다? 노래해야 된다. 찬양해야 된다. 어, 그 구원을 어, 받은 것에 대한 그 반응이죠. 예, 합당한 반응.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 구 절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이 그러면은 어, 결국 이루려고 하는 게 뭔가? 우리 그냥 구원받고 땡인가? 아니죠.
네.
예. 아, 그 하나님의 그 이제 공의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하나님께서 공의로 그 나라들을 다스리신다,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옳고 그름이 분명해야 된다. 예, 그거에 대하여서 오늘 이제 시편 구십팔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예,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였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 지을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예, 일 절부터 삼 절 보시면은 일 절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이 절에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삼 절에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이 구원에 대하여서 예, 이제 시편 구십팔 편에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구원이 뭔가? 예, 도대체 구원이 뭔가? 일 자, 일 절에 보시면 어, 구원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베푸시는 게 아니죠.
예.
예, 분명히 자기를 위하여 라고 어, 이렇게 얘기를 예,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 당신 본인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어, 당신의 구원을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도대체 뭐냐면, 아, 나 구원받았어요. 나 이제 뭐 죽어서 천국 갈 수 있어요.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서 구원을 베푸셨다라는 건 그 구원을 받음으로 통해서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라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면 우리는 사 절부터 이 팔 절까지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한번 가보시죠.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찾으셨나요? 누가복음 일 장에 그 이제 마리아 찬가가 나와요. 예, 몇 절부터냐면 이제 사십육 절부터죠. 어, 마리아가 어, 그 성령으로 예수를 잉태한다라는 그 소위 말하는 수태고지를 받거든요.
예.
예, 수태고지를 받고 어, 그 누구한테 가냐면은 그 엘리사벳, 그, 그 누구야? 어, 세례 요한의 엄마 있지 않습니까? 예, 엄마한테 이제 찾아가죠. 예, 그래가지고 어, 자기에 관련되어져 있는 그 일들을 쭉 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어, 그때 이제 마리아가 엘리사벳 찾아갔을 때 이미 엘리사벳은 그 예, 태중에 예, 세례 요한은 성령으로 잉태된 건 아니지만 엄마 뱃속에서부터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태중에. 예.
그래서 누구를 봤을 때, 예, 마리아의 그 누구 예수를 봤을 때, 어, 그 아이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그 아이가 엄마 그 이제 엄마의 뱃속에서 어, 그 예수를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말.
그 부분에서 이제 마리아 찬가가 예, 나옵니다.
음.
이제 오십일 절을 봐야 되는데 사십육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어, 빠르게 좀 제가 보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이게 지금 쉽지 않은 고백들인 거예요, 원래.
예.
왜냐하면 아직 어, 뭐 서류상 결혼은 돼 있지만 어, 실제적으로 어, 그 합방이나 이런 걸 안 했거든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어, 말도 안 되잖아요. 성령으로 잉태했다라는 게. 예, 이게 지금 상식이나 이성적으로 이게 용납이 안, 이, 용납은, 용납은 둘째치고 이해가 안 되잖아요.
예.
예? 자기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 일어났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오늘 본문 안에서 기이한 일을 행하사, 예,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 예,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 어, 받아들이고 그 일들이 자기에게 지금 이루어지고, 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이 이게 쉽지 않은 거라고요. 사십구 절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가 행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이제 오십일 절 봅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뭐, 뭐 하신대요?
흩으셨고.
흩으셨고 라고 되어져 있죠.
예.
그래서 오늘 본문 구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셨대요.
예.
예, 그게 이제 뭔지는 몰라요.
음.
근데 본문 안에서, 어, 그 일을 가지고 그, 그 일이 이제 구원으로 나온다라 그래요.
네.
근데 지금 구원이 뭔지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누가복음 일 장의 오십일 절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오늘 본문 안에도 보면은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대요. 예. 근데 하나님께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건 결국 뭐예요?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다라고 하잖아요.
네.
예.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 도우사 긍휼히 여기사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예, 우리의 뭐? 우리의 뭐예요? 아, 오십일 절이요. 그 교만한 생각. 예, 여기서 교만한 생각이라는 것은, 예, 뭐냐면, 어, 그 내 생각, 내 방법대로 그게 돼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흩으신다라는 거죠.
네.
예, 엘리사벳도 애를 낳을 수 있는 여자가 아니었었거든요. 예, 마리아는 아직 아예 뭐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한 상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하나님께서 어, 그 두 여인에게 행하신 그 일, 그거를 뭐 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예, 받아들일 수 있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예. 그리고 어, 그 두 아들의 삶은 어, 철저하게 누구에게 붙들린, 하나님에게 붙들린 삶이잖아요.
하나님의 예.
자기가 자, 아들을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아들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 뭘 할 수 있는 아들들. 그거를 받아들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예. 이게 어, 우리는 아유 예수고 그리고 또 세례 요한인데 그거 당연히 받아들여야죠. 그게 그렇게 쉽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한참 사역할 때 마리아하고 예수님의 그 이제 동생들 와가지고 예수한테 뭐라 그래요? 미쳤다라 그런다니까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교만이라는 단어를 너무 나한테서부터 멀리 있는 걸로 생각하지 마세요. 예. 예. 교만은 우리 굉장히 가까이에 있는 어, 영적 상태란 말이죠. 예, 영적 상태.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당신의 오른손, 거룩한 팔, 예, 그 팔로 힘을 보이셔서 뭐 하신다는 얘기입니까? 예, 우리, 우리의 생각에서 우리를 끄집어 내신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예, 우리의 생각에서, 예, 내 방법에서 우리를 딱 끄집어 내시는 것. 예, 이게 지금 하나님의 구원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한번 가보세요.
이사야 사십구 장입니다. 그래서 뭘 하시려고? 예? 그래서 도대체 우리한테 뭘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건가? 예. 우리가 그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신다라고 하는데, 아니 그 손으로 이 그 나의 마음의 교만에서 끄집어내셔가지고 날, 날 도대체 뭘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건가? 이사야 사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인데요. 제가 읽, 읽어볼게요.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예. 아까 하나님께서 어, 그 이제 당신의 팔의 힘을 보이셔서 우리 마음의 이 생각의 교만에서 우리를 건져내신다라고 이렇게 말, 말씀하세요. 육 절, 이게 중요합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아, 쉽습니다.
예.
예, 이게 우리 가정에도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진짜 안 돼, 안 되잖아요. 예. 참 이게 같이 예수 믿으면 좋겠는데 잘 안 믿어. 예. 근데 하나님께서 뭐 하시면, 자기를 위하여서 구원을 베푸시면 뭐 하시겠다고요?
이라. 네.
매우 쉬운 일이래요. 나한텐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한테는 굉장히 쉬운 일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도대체 구원을 베푸셔서 뭘 하려고 하는지, 내가 또 너를 뭘로 삼았대요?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방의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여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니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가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으며. 이건 이제 예수에 대한 그 예언이거든요.
음.
예. 근데 결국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나셨고 그리고 이렇게 사역을 하셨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그 사역을 우리에게 맡기셨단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뭐? 왕 같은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이방의 빛, 예. 진짜 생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리기 위하여, 예. 결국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 요거 알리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구원을 베푸셨고 구원을 알게 하셨고 구원을 보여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예.
베푸셨대요? 알게 하셨대요? 보았대요. 예, 뭐를? 도대체 뭘 봤냐고요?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을 예, 받았는데 예, 뭘 알게 됐냐고요? 음. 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그러니까 지금 시편 기자는 구원을 베푸셨으니까 받았고, 구원을 알리셨으니까 알게 됐고, 구원을 보여주셨으니까 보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분명하게 그 내용에 대하여, 구원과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에 대하여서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죠. 첫 번째는 뭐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팔로 힘을 보이사 뭐 했어요? 예, 그 마음의 생각이 교만함에, 교만을 흩으셨대요.
네.
건져내셨다고요. 예. 매우 쉬운 일. 그죠? 나는 안 되는데 하나님한테 매우 쉬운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뭘로 삼았대요? 우리를 이방의 빛. 예, 이방의 빛. 그러니까 마음의 생각과 그리고 이방의 빛, 예, 이 두 가지를 어, 기억하시면 되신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예, 이제 그것과 관련되어져 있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매우 쉬운 일을 자기를 위하여 행하실 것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어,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어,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사막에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예, 어, 뭐 예, 구십칠 편에도 얘기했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광대하심, 위대하심에 대하여서 이렇게 은유적 표현들로 어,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본문에 보니까 또 뭐가 나와요? 심판, 판단, 또 심판 이렇게 나오죠.
예.
예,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구원은 뭘요? 예, 자기를 위하여 예, 그 마음의 생각에 교만해서 우리를 건져내어 이방의 빛으로 삼아 결국은 하나님의 의로운 나라, 예, 하나님의 그 의로운 나라를 예, 실현하시려고 우리에게 뭐 하셨대요? 구원을 베푸셨고 그 구원을 알게 하셨고 구원을 보아, 보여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 나 이제 죽어서 천국 가요. 지금도 뭐 천국을 살아요. 예, 이러지 마시고 이건 당연한 건데 예, 그 구원에 대하여서 아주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삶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깊이 묵상하시면 하나님이 그 매우 쉬운 일, 예, 매우 쉬운 일, 예, 그게 어, 우리 각 가정과 또 어, 내 주변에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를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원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구원을 왜 베푸셨는지, 그래서 결국은 뭘 하려고, 뭘 하려고 하시는 것인지, 예. 이제는 우리가 당신의 구원을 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구원받은 자들만이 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구원, 예. 우리 성도님들의 각 가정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베풀어질 때에 그것을 목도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기뻐 즐거이 하나님을 예배케 하시는 그 하나님에게 있어서 너무나 쉬운 그 일, 지금까지 우리가 너무 어려워서 힘들어하고 고민하고 아파하고 쉬지 않고 기도했던 그 내용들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